더퍼스트 어학원입니다. 토익비법 공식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말로 비슷한 단어인데 품사가 다른 것이 선지에 있으면 둘 중 하나가 정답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모국어의 뜻으로는 둘 다 정답이 될 것 같은데 빈칸의 위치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야 하는지까지 문법적으로 판단하라는 취지에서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입니다. C번 before와 D번 former는 둘 다 우리말로는 이전에 로 해석됩니다. C번과 D번처럼 의미는 같고 품사가 다른 선지가 있을 경우 그 둘 중 하나가 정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C번 before는 전치사 또는 접속사이므로 뒤에 명사 또는 주어 동사가 와야 하고 before 앞에는 소유격인 its가 올 수 없습니다. 반면 D번 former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정답은 D번 former입니다. 참고로 B번 originated는 형용사화된 준동사인데 동사적 의미가 강한 유래한 이라는 뜻이어서 문맥이 맞지 않아서 오답입니다. 만약 선지에 originated 대신 진짜 형용사인 오리지널이 있었다면 역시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